지금부터 무조건 중장년층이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 항산화제 가득한 음식들 네 가지. 오늘은 우리 몸을 젊고 건강하게 지켜주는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제는 노화와 질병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고마운 물질인데요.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첫째, 색깔이 짙은 과일입니다. 특히 블루베리, 아로니아, 딸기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합니다. 둘째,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주목해주세요. 토마토의 리코펜, 당근과 호박의 베타카로틴, 시금치와 케일의 비타민씨와 이 등 각기 다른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셋째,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혈액순환과 세포 보호에 좋고 아몬드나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이가 풍부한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이나 코코아에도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제가 들어있으니 적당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장 중요한 건 특정 음식 하나보다는 다채로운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항산화제, 오늘부터 식탁 위에서 만나보세요.